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여기 볼트 첫 번째가 약간 나사선이 없죠. 그리고 뒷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자, 이게 무슨 앙카볼트냐면, 처음에 저희가 앙카볼트를 할 때는, 자, 여러분들 흔히 앙카볼트하고 같이 세트로 나오는 게 있죠? 바로 깔깔이 라쳇 렌치하고 앙카펀치예요. 자, 보통 흔히 자, 앙카드릴로 구멍을 뚫고요, 앙카볼트를 박고 앙카펀치로 망치로 해서 툭툭툭 쳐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요 너트를 라쳇 렌치 깔깔이로 일명 조여서 앙카볼트를 많이 사용하셨잖아요. 하지만 지금 제가 손에 갖고 있는 이 앙카볼트는 깔깔이, 앙카펀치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앙카드릴로 구멍을 뚫고요. 자, 앙카볼트를 박고요. 바로 그냥 망치로 때리면, 그러니까 이 앙카펀치를 대고 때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망치로 때리면 고정이 되는 앙카볼트입니다. 자, 신기하죠? 그래서 그럼 망치로 때리면 이 너트가 어, 이 나사선이 망가져 가지고 요게 안 들어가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, 자, 가까이서 보시면 요 앞에 나사선이 없죠? 찌그러져도 나사선에는 영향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앙카볼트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. 망치로 치게 되면 요 틈 사이가 요게 벌어지는 거잖아요. 여기서 그냥 바로 벌어지게끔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앙카볼트가 굉장히 편하게 나온 제품이죠. 제가 이거를 한번 써봤는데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이 앙카펀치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일단 앙카펀치를 쓸 필요가 없다는 게 장점이고요. 이 앙카펀치를 대고 때리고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 물론 뭐 한두 개 박는 거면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백 개, 이백 개를 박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작업 시간이 현저히 빠르, 빠르겠죠. 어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앙카, 이런 앙카볼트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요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 자, 얘가 들어가면서 자, 고정이 됩니다. 자, 보세요. 딱 들어가면서 고정이 된 거예요, 벌써. 보이세요? 그러면 바로 요걸로 그냥 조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.
이렇게 조여주시면 하면 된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하면 베이스판이 고정이 됐고요. 자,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앙카 볼트 사용하실 일이 많이 있으면 요 앙카 펀치가 필요 없는 요 앙카 볼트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어, 다음번에 더 좋은 어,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